안녕하세요, 회사원입니다. 브링 더 소울을 어제 보고 왔습니다. 응원 상영을 볼 것인가 일반 상영을 볼 것인가 고민을 했었는데 사실 고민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제가 영화를 볼 수 있는 시간은 딱 정해져 있는데 그 시간에 대구에는 응원 상영을 볼 수 있는 곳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소리가 좋은 메가박스 MX관에서 보고 왔습니다. 덕분에 3종 세트죠. 포토카드와 오리지널 티켓, 그리고 엽서까지 전부 챙겼습니다. 영화 이야기는 인상 깊게 남았던 세 가지 포인트를 위주로 풀어볼 겁니다. 사실 이 영화는 딱히 스포라고 할 게 없잖아요. 그래서 구성도 그냥 말씀드릴게요. 구성은 한자리에 모인 멤버들과 함께 럽셀콘을 시작부터 되짚어보는 형태입니다. 그 과정에서 저에게 가장 인상 깊게 남았던 포인트 첫 번째는 바로 제이홉입니다. 사실 제이홉은 늘 팀에 활기를 불어넣어주는 멤버잖아요. 늘 밝고 긍정적인데 무대에서는 잘하고 그냥 멋있다라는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이런 제이홉에게 제가 완전히 빠진 건 SNL 무대를 본 이후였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SNL 무대 보시면 멤버들이 살짝 긴장한 게 보입니다. 그런데 제이홉 보시면 여유가 흘러넘칩니다. 그거 보고 완전히 반했습니다. 사실 아이돌에게 입덕하는 계기는 무대일 수도 있고 노래일 수도 있고 외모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제이홉에 완전히 입덕한 계기는 좀 특이하죠. 빡센 무대 위에서의 능글맞은 여유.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보는 사람마저도 실수하면 안 되는데 라는 긴장감이 있는 무대에서 그 긴장마저도 날려주는 여유. 이런 여유는 완벽한 연습이나 자신감이 없으면 나올 수가 없거든요. 진짜 완벽한 프로라는 걸 느꼈고 그게 너무 큰 매력으로 다가왔습니다. 영화에서 멤버들이 이런 구호를 외칩니다. 우리는 프로다. 멤버들은 그 구호를 정말 부끄러워하는데 저는 정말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그런 점에서 제이홉은 이번 영화에서도 프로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실 요즘 달방 제이홉이 완전히 캐리하고 있잖아요. 너무 웃긴 모습, 늘 긍정적인 모습 뒤에 안무부장으로서의 카리스마가 그대로 드러납니다. 아직 영화를 못 보신 분들이 있으실 테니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진 않을 텐데 사실 우리가 그런 모습을 무대나 달방만 봐서는 알 수가 없잖아요. 영화에서만 볼 수 있었던 제이홉의 그런 모습이 뭔가 생소하면서도 역시 프로구나 하는 생각과 역시 매력적이라는 생각을 다시금 할 수 있는 기회가 됐습니다. 그리고 비행기 안에서의 깜찍했던 모습은 두말할 것도 없죠. 보시면 알 거예요. 두 번째 포인트는 리더입니다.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7명의 멤버가 각자의 위치에서 자신의 역할을 잘하고 있기 때문에 팀이 잘 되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이들을 조율하는 리더를 진짜 잘 뽑았다는 생각을 다시금 하게 됐습니다. 리더라는 것은 언제나 조금 양보하는 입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 늘 다른 사람을 신경 쓰고 챙기고 조율하고 그 와중에 아이돌 그룹의 리더는 무대도 해야 하고 작업도 해야 하니까요. 자신을 챙길 시간이 없는 거죠. 역시나 내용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긴 힘들지만 영화 내내 드러나는 RM의 생각들, 특히 영화 막바지에 나오는 RM의 나레이션은 뭘 만지기만 하면 부서지고 늘 뭔가 잃어버리는 RM이지만 가장 중요한 자기 자신은 부서지지도 잃어버리지도 않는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앞서 말했던 아이돌 그룹의 리더로서의 역할을 다하면서도 말이죠.
다른 어떤 아이돌 그룹보다 튼튼한 버팀목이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기 자신을 잃지 않고 오히려 단단하게 만들어가면서도 챙길 거 챙기고 조율할 거 조율하고 무대도 하고 작업도 하는 리더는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사실 영화를 보기 전에 RM이 위버스에 올린 장문의 후기를 먼저 봤습니다. RM은 가사를 통해 아미들과 이야기하고 있고 늘 자기 스스로 더 나아지려고 노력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페르소나 가사에서 RM은 나는 누구인가 평생 묻고 있다고 했습니다. 내가 누군지 스스로에게 평생 질문하며 더 나은 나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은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는 나를 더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나답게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팀의 리더라면 그 팀 또한 같은 힘을 가지고 있겠죠. 게다가 평소 생활 모습을 보면 RM의 그런 태도가 다른 멤버에게도 많은 영향을 끼친 것으로 보이고, 그렇다는 것은 다른 멤버들도 각자 자신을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사람들로 모여진 팀은 장담할 순 없겠지만 웬만큼 큰 역경이 아니고서는 쉽게 흔들리지 않을 겁니다. 사실 달방만 봐도 방탄방만 봐도 가끔 있는 브이라이브만 봐도 멤버들 간의 끈끈함이 묻어나잖아요. 거기에다 각 멤버의 멘탈마저도 단단해져 간다면 정말 이상적인 팀으로 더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세 번째 포인트는 응원 상영입니다. 저에게 응원 상영을 볼 수 있는 기회는 오지 않을 것 같지만 한번 상상은 해봤습니다. 과연 응원 상영이 이점이 있을 것인가? 저는 충분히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번더스테이지보다 무대 영상이 꽤 많습니다. 함께 따라 부르며 응원하기 좋습니다. 재미와 감동을 주는 포인트가 곳곳에 있습니다. 하지만 시원하게 웃을 수도 없고 소리내어 탄식하지도 못합니다. 응원 상영은 충분히 가능하겠죠. 이건 쿠키 영상에서 그대로 드러납니다. 크레딧이 끝나고 쿠키 영상이 나오는데 이때는 이미 상영관에 불이 켜진 상태입니다. 관객들 모두 소리내어 웃는데 분위기가 아주 좋았죠. 물론 플래시를 터뜨리며 사진 찍는 분이 있으셔서 좀 그랬지만 분위기는 정말 좋았습니다. 이런 분위기가 처음부터 끝까지 이어진다면 같은 아이돌을 좋아하는 많은 사람들이 같은 장면을 보고 함께 즐기는 장소가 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물론 딱 하나 보완할 점이 있긴 있습니다. 저는 응원 영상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몇몇 곳의 대사가 잘 안 들리더라고요. 나이를 먹어서 그런지. 그런데 만약에 응원 상영 상태라면 대사가 더 안 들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응원 상영 보신 분들이 말씀을 좀 해주시면 안 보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겠네요. 어쨌든 저는 큰 방해가 되지 않는 선에서 자막이 있으면 응원 상영이 브링 더 소울을 더욱 기분 좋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이 될 거라고 봅니다. 끝으로 지난 영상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네요. 지난 영상에서 저는 티켓 가격과 관련해서 비싸다 싸다를 이야기한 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제가 티켓 가격 비싸다고 불만을 표시한 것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티켓 가격이 싸다 비싸다를 이야기한 적이 없습니다.
왜 자리에 따라 차등이 없느냐가 불만이었던 겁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을 물으신다면 전 11만원이라는 가격은 저렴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아이돌 공연은 아니지만 그 외 공연이라면 봤다면 좀 본 사람인데 가격 수준은 잘 알고 있죠. 다만 시야가 더 좋거나 공연을 즐기기 더 좋은 자리가 있다면 더 비싸도 좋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어쨌든 가격 차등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2층, 3층도 나름의 이점이 있다라고 잘 설명해 주셔서 저도 이해했고 감사도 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 썸네일만 캡처해서 선동에 사용하는 분들이 있다고 말씀해 주신 분도 있으십니다. 사실 썸네일은 거짓말이 아닌 수준에서 자극적으로 뽑으려고 하는 게 사실이거든요. 그래야 더 눈에 잘 띄니까. 하지만 썸네일로 선동하는 분들이 있다는 이야기를 들은 이상 앞으로는 최대한 논란이 생기지 않을 수 있는 수준으로 썸네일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